뭐 이제 원하시는 거 <laughs> 부족하지만 이제 해드릴 수 있는 거 함께 해드릴 거고, 또 이제 뭐 애프터 미팅이나 이런 것들 있으면 항상 얘기해 주시면 이제 도와드릴 수 있는 데까지 항상 도와드릴게요.
오.
그래서 저는 사실 저 처음 보신 분 오늘 계세요? 다 사실은 요즘엔 얼굴을 다 이렇게 인사는 하는데 누가 누군지 잘 요즘은 모르겠더라고요.
네.
하도 사람이 많아지니까. 그래서 저는 사실 여기 회사에 이제 온 거는 이제 2년 정도 이제 됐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저는 1년 동안은 트레이딩만 했고 이제 1년 뒤부터 이제 마케팅을 같이 하게 됐는데, 지금은 이제 트레이딩만 하던 제가 지금 마케팅까지 하게 되니까 엄청난 이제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트레이딩이 지금은 어렵다라고 느껴지겠지만 이제 앞으로 차트가 또 한 번 더 업그레이드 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그랬을 때 정말 우리들이 이제는 차트 교육을 할 이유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제 생각이 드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이제 거래소 익히는 것만 잘 익히시는 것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뭐 저한테 막 질문 같은 거 있으세요? 차트 보는 거라든지 어떤 게 질문 같은 게 있으시면, 여기 자리는 지금 뭐 실전하려고 모이신 거예요, 다들?
네.
실전 트레이딩 뭐 살지?
네.
그래서
진단하고 들어가는 거 뭐 이런 거는.
그냥 사고 팔고 하시는 거? 네.
아, 좀 빗나가는지
응.
네.
모르겠지만 트레이딩을 해서 그 수익을 설명을 하려 그러면 뭔가 헷갈려요.
네. 네.
그러니까 1,000만 원을 위주로 해서 10% 갔을 때 어느 3% 뭐 이렇게 하면 얼마가 수익이 되는지 이거를 정확하게 좀 해주시면.
네. 얼마가 수익이 되는지.
예,
어디서 거래하세요? 지금 거래하시는 거는?
피는.
빙엑스. 그냥 그 P&L 있잖아요. my page 들어가시면 그 P&L을 사람들한테 보여주시는 게 제일 나을 거예요. 아마 사람마다 시드가 다르니까 그 금액을 설명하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요. 몇 프로인지 아닌지.
아, 근데 그냥 기본으로 내가 1,000만 원을 넣었다 가정을 하고.
응. 예를 들어 저를 가장으로 해볼게요.
예, 예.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업비트에서 2천만 원 갖고 항상 트레이딩을 하고 있거든요. 저는 빙엑스도 아니고 바이낸스도 아니고 사실 업비트예요. 왜냐면 어쩌다 보니까 이게 업비트가 손에 있고 뭐 빙엑스를 못하는 건 아닌데 업비트 기준으로 하고 내가 남한테 보여주기가 너무 쉬워가지고 저도 이제 그건 마케팅 홍보용으로 갖고 다니는데, 이제 업비트 기준으로 제가 2천만 원 가지고 트레이딩을 했을 때 한 달 동안 저희 수익률은 뭐 125%가 될 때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2천만 원 갖고 트레이딩 하는데도 그게 이제 한 달이 지나면 이제 2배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트레이딩 할 때 선물 트레이딩이 아니니까 현물 트레이딩이니까 좀 늦을 것 같지만 그게 이제 한 달이 지나면 사실 2배가 되어 있어요. 그 금액이. 그래서 저는 그거를 이제 마케팅할 때 저의 이제 업비트 그 투자 손익을 이제 보여주면서 이제 다니기는 해요. 그 2천만 원 기준으로. 그러니까 2천만 원 기준에 10%면은 당연히 200만 원인 거잖아요. 예를 들어 10%면 수익이. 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보여주기 쉽게 이제 투자 그 손익을 이제 보여주긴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트레이딩 할 때 항상 비트코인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아시다시피 비트코인 dominance가 지금 되게 높잖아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dominance 빠지기 전까지는 저희는 거의 비트코인 트레이딩 많이 하고, 오늘은 이제 XRP를 이제 갖고 트레이딩을 하긴 하는데, 저는 딱 트레이딩 하는 게 세 가지밖에 안 돼요. 비트코인, 솔라나, XRP 이렇게 딱 세 가지만 갖고 하는데, 한 번 포지션 하루에 만약에 포지션을 잡으면 딱 하나밖에 안 잡아요. 저는 포지션도. 여러분들 보시면 여러 개 잡으시는 분들 되게 부럽거든요. 왜냐면 저는 그렇게 차트를 이렇게 여러 개를 다 볼 수도 없고 내 시드를 다 여러 개에 넣고 싶은 마음이 없어서 저는 무조건 딱 한 개만 트레이딩 하고 있어요. 하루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포지션 너무 많은 거보다 그냥 한 개만 갖고 하시면 이게 더 편하시지 않을까. 근데 처음에는 연습하실 때는 이제 많이 연습하셔야 되니까 여러 개 이제 가지고 하시는데, 저는 항상 트레이딩 할 때 제일 첫 번째는 비트코인. 그리고 항상 집에는 비트코인 차트가 켜져 있습니다. 왜냐면 비트의 흐름에 따라서 코인들이 비트가 0.1% 떨어질 때 다른 코인 20%, 30% 떨어지는 코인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시총이 작은 것들. 그래서 저는 무조건 비트코인 1번으로 트레이딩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트레이딩 하실 때 지금은 그냥 메이저 코인, 그리고 또 윤 대표님이 추천해 주신 게 있잖아요. ZEC 코인이랑 그런 것들이 이제 저희 회사에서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출시되는 차트가 있거든요. 레인지 차트라고 그때 이제 컨퍼런스에서 얘기를 했는데, 지금 ZEC가 되게 바닥에 있어요, 코인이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5단계, 5등급으로 해가지고 코인이 지금 어떤 상태의 가격에 있는지 그 차트도 조만간 출시가 될 예정인데, 제가 그때 최문창 상무님이 이거 하실 때 보니까 ZEC라는 코인은 완전 바닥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트레이딩하기 되게 괜찮은 코인이겠구나, 이제 저는 그런 생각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그 윤 대표님 이제 방향에 맞게, 우리 333 비전방 그 방향에 맞게 트레이딩 하시면, 저도 이제 ZEC 한번 제가 이제 OKX로 돈 옮겨가지고 한번 저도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 시그널대로만요. 그래서 시그널대로만 0단계로만 트레이딩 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또 질문 있, 말이 길어지네.
그러면 업비트에서 진입하실 때 그 시그널을 방향을 보고선 일하시는
저는 첫 번째로 그날의 흐름 있잖아요. 지금 이제 오늘까지는 발표가 없나? 내일 이제 발표가 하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시장이 흔들다 갈 거니까 저는 비트만 이제 거의 거래한다고 비트의 비중이 제일 크거든요. 그럼 이제 그 LL 차트 있잖아요. LL 스마트 차트의 그 골든 크로스를 항상 이용하는데, 여러분들도 혹시 이 골든 크로스 보시나요?
뭐 어떤 골든 크로스요?
지금 이거는 안 보이겠네. 3000불 차트에서도 충분히 보일 수가 있는 게, 이게 지금 여기 나오네요.
보이잖아.
여기 LL 차트. 저는 이 차트를 거의 0단계를 이용을 하는데, 이거 비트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LL이 됐을 때 노란 색깔이 바닥에 가고, 지금 너무 많이 켜져 있는, 네, 크로스가 났을 때 저는 딱 요렇게만 켜놓고 사실 트레이딩을 하는데, 지금 여기가 노란색이 밑으로 내려갔잖아요.
네.
그럼 핑크색이 위로 갔어요. 그럼 이걸 골든 크로스라고 불러요.
네.
그랬을 때 캔들이 지금 위에 있죠.
네.
그러면 계속 우상향이라는 거예요. 이 고야 라인이 밑에 내려오지 않는 이상. 그럼 저는 지금 LL이 떴을 때 샀잖아요. 어제 같은 경우 이제 샀는데, 사서 저는 그냥 여기 SS 뜨면 팔아요. 그랬을 때 근데 이때 안 팔고 싶었어요. 왜냐면 이 핑크색하고 노란 색깔이 너무 먼 거예요, 사이가.
그러니까. 예.
근데 얘네들이 지금 지나가면서 어때요? 또 크로스 되면서 추세가 바뀌어버렸죠. 그럼 저는 이제 아, 여기서 내가 만약에 SS를 못 봤다. 그러면 여기선 지금 LL이 떴잖아요. 근데 저는 이때 진입을 안 해요. 왜냐면 핑크 색깔하고 노란 색깔이 자꾸 만나러 가고 있다라는 건 지금 노란색이 위로 올라가게 되고 핑크색이 내려가게 된다는 건데, 그럼 데드 크로스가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혼자 막 이 라인을 보면서 그 다음에 내가 시바진어고든 어떤 거든 진입을 할지 말지를 이 노란색하고 핑크색을 꼭 보면서 추세를 결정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그냥 LL 뜨면 저는 그냥 마켓가 그냥 진입해요. 왜냐면 여기서도 마켓가가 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
음.
근데 저는 이 노란색이 내려갔고 핑크색이 위에 있으니까 당연히 캔들이 위에 있으면 더 가겠구나라는 생각에 이 시간부터 마이너스가 나도 이 시그널이 뜰 때까지 기다려요. 그냥 편하게. 왜냐면 샀다 팔았다 하면서 내 평균 단가 높이고, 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고야 라인에 잘 안 와요. 시바진어고가 잘 안 돼요.
예.
아시다시피 3MA kit이잖아요. 항상 상승세에는 비트 같은 경우는 항상 7일선에 밖에 안 닿아요. 시바진어고가 참 어렵죠, 비트는. 근데 다른 코인들은 시바진어고가 너무 쉽죠. 비트는 7일선까지밖에 안 내려가는데 7일선까지 빠질 때 다른 코인들은 고야 라인까지 쭉 빠지고 상승분을 다 반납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제일 좋아하는 코인은 제 비트코인만 트레이딩하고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트레이딩 하다가 물렸다, 예를 들어. 그랬을 때도 이제 비트코인은 항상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제 저는 이렇게 한 달 차트를 줄여서 많이 보는데, 지금 여기에 있는 코인의 가격이 이 한 달에 비교했을 때 지금 밑에 있는 것 같으세요? 위에 있는 것 같으세요? 밑에 있죠.
밑에.
그럼 저는 이제 이때는 저는 현물하는 사람이니까 항상 롱 진입을 잘 하죠. 굳이 이 위에서 롱을 타진 않겠죠? 한 달을 그려봤을 때. 그리고 차트는 항상 월봉 기준으로 이제 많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지금 저는 주봉을 되게 좋아하는데 여러분들은 TradingView 혹시 보세요? 내가 지금 강의를 해도 되나? <laughs> 죄송해요.
너무 좋아요.
자, 여기 TradingView 보시면 저는 이렇게 날봉도 좋아하고요. 전 제일 많이 보는 게 주봉이에요. 저희 회사가 이제는 차트가 바뀌어요. 또 업그레이드 될 차트 중에 하나는 지금 L1, L2, L3가 있는데 그게 지금 그냥 어떤 알고리즘에 의해서 점수값에 의해서 L1, L2, L3가 나오는데 이제부터는 주봉상 저점이다, 월봉상 저점이다 했을 땐 그게 L3. L3는 많이 사도 된다는 얘기처럼 옛날에는 우리가 그게 헷갈렸잖아요. 근데 이제 또 L2는 그냥 일봉상 저점이다. 그럼 어느 정도 들어가도 되고 L1 같은 경우는 4시간상 저점이다. 이런 식으로 차트가 조금 더 알고리즘이 이제 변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현물하시는 분들한테 좀 되게 용이하지 않을까. 그리고 레버리지를 진짜 1에서 2 쓰는 게 가장 안전하고 선물하시는 분들은 꼭 아셔야 되는 게 지금 시장에 두 달에 한 번은 그냥 3주 차트 저점 그냥 뚫어버리고 내려가거든요. 그랬을 때 저희는 이제 꼭 내 돈을 지켜야 되니까 선물보다는 현물에 돈을 더 비중을 두시는 게 제일 좋아요. 저도 선물 트레이딩 할 때 1,000불 들어가 있어요. 1,000불. 딱 1,000불 가지고 선물 트레이딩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벌면 빼요. 이제 어쨌든 언제 잘못됐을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벌면 빼서 현물로 갖고 있고, 또 현물에서 이제 또 내 돈이 만약에 내가 1억 갖고 트레이딩 하겠다 하잖아요. 그럼 1억 외에는 또 번 돈은 다 코인으로 모아가요. 근데 그 코인을 모아갈 때 당장 마켓가로 사라는 게 아니고요. 그냥 거래소별 지갑을 나눠보세요. 그럼 어떤 거래소는 그냥 내가 이 코인 모아가는 지갑이어서 거미줄이 막 쳐져 있어요. 안 걸리니까. 리플 저도 1.7달러에 사고 싶거든요. 왜냐면 리플 저번에 빙엑스에서 1달러까지 내려왔잖아요. 그 자리는 또 와요. 몇 달 안에. 그래서 저는 그 자리에서 살려고 내가 모아가는 코인들 뭐 하루에 내가 100만 원씩 저금을 하겠다 하면은 그 OKX 그 계정에다가 1.7달러에 예약해놓고 그냥 안 보죠. 언젠가 걸릴 거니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코인을 모아가는 거지 당장 뭐 마켓가로 막 사가지고 모아가면 손실이 더 크죠. 나중에는 더 내려갈 거니까. 그래서 저는 주봉상도 지금 비트코인은 내려가고 있고 내려가게 됐을 때 여기까지는 더 내려갈 수 있다. 79,000까지도 언젠가는 내려갈 수 있는 거니까 항상 시그널대로 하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고 항상 저는 주봉을 많이 봅니다. 지금 한 주, 이번 주도 지금 빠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코인이 계속 큰 틀로 봤을 때.
그래서 시그널대로 제일 하시는 게 제일 좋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요 추세가 진짜, 근데 3000불 차트도 걱정하지 마셔야 되는 게, 이게 제가 여기 GOYA chart, 고야라인 차트를 봤는데요. 왜 로딩이 안 돼요? 원래 이렇게 느린가? 이게 원래 3000불엔 이게 안 보여야 된대요. 스마트 라인이. 근데 웃긴 게 어떤 사람은 보이고 어떤 사람은 또 안 보여서 이걸 굳이 개발팀에 얘기했다 다 막아버릴까 봐 지금 말 안 하고 있거든요. 이게 어떤 사람은 핸드폰에선 보이는데 어떤 노트북에선 안 보인대요.
네.
맞아요.
근데 네, 그러니까 조용히 하고 그냥 보셔야 되는데,
핸드폰에서 보여요.
맞아요.
지금도 보시면 여기서 그냥 추세를 내가 알고 싶다. 난 3000불인데 LL 차트가 안 보이니까 그럼 다 여기서 보이거든요. 추세가. 지금 노란 색깔 위로 갔고 핑크색 내려가니까 코인이 쭉 떨어졌잖아요.
떨어져.
S2이기 전에 S2가 뜰 거라는 건 여러분들도 아셔야 돼요. 왜냐면 GOYA 라인 밑에 캔들이 내려가면 원래 S2가 뜨게 돼 있어요. 알고리즘상. 그렇기 때문에 지금 GOYA 라인 밑에 캔들이 하나, 둘, 셋, 네 번, 지금 대 하나, 둘, 셋, 넷, 다 6번이나 있으면서 S2가 떠버렸잖아요. 그리고 지금 크로스가 났죠. 그리고 지금 GOYA 라인이 완전 급격하게 내려갔잖아요. 이땐 당연히 쭉쭉쭉쭉 빠진다는 얘기죠. 그러면 얘가 또 언제 추세가 바뀔까? 얘네가 이제 만나러 오겠죠 또? 그럼 몇 시간 뒤에는 추세가 또 바뀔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지금 난 GOYA 라인에서 또 시바진어고로 숏 잡을래 이거보다는 얘가 스마트 라인이 여기 또 만나러 왔어. 그럼 그때는 숏을 잡는 게 아니고 그 다음 추세가 바뀔 수 있으니까 관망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이 추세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트레이딩 할 때 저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다 멀리 있잖아요. 노란색과 핑크색이 멀리 있잖아요. 그럼 저는 낮 시간까지는 이게 점점 추세가 안 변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얘네들이 만나기 전까지. 그래서 저는 그때까지는 내가 만약에 숏을 잡고 있었다 하면은 그냥 저 추세들이 만나러 가기까지 그냥 숏을 쭉 가져가고 있는 편이긴 해요. 그래서 그냥 시그널대로 단순하게 하는데 거기에 그냥 곁들이면 그냥 이 추세, 얘네들 그림, 노란색과 핑크색. 그래서 3000불이신 분들도 충분히 이걸로 보고 추세를 보실 수가 있어요. 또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내가 너무 시간을 많이 뺏은 것 같아가지고 죄송해요.
아니야. 시간이 잘 안 나니까, 워낙 바쁘니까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아무거나 물어보셔도 돼요.
그게요, 저기 하다가
응.
네.
이제 막 올라가서 뭐 1점이 따먹고 막 이러다가 이게 몇 개를 걸어놨어요.
네. 네.
그러다가 어떤 애들이 축 처지는 애들이 있는데, 근데 얘를 뭐 얘도 올라가겠지 하고 기다리다 보면은 막 이걸 어떻게 어느 정도 선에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머리가 이제 꼭, 예. 물리죠. 저는 언제 제가 코인을 익절을 하거나 파냐면요.
비트코인이 제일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비트코인이 머리가 꺾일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 그때는 이제 당연히 SS 뜨면 저는 무조건 팔아버리고요. 만불이신 분들은 그냥 SS 뜨면 그냥 제일 파시는 게 좋고, 여기 3000불 기준 차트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럼 지금 만약에 내가 여기서 L2여서 샀는데 여기까지 가다가 좀 기다리면 여기서 더 올라가겠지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때 장대 음봉이 나왔죠. 그랬을 땐 꼭 파셔야죠. 예를 들어 장대 음봉이 나왔다는 건 지금 이 하이켄아시로 제일 보시는 게 좋거든요. 캔들을. 여기 저희 6번쯤에 이제 하이켄아시가 있는데 이게 캔들이 뭐냐면 지금 이 하이켄아시 누르기 전에 이게 거래소 모양의 캔들이에요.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들어오는 캔들인데 하이켄아시를 보면 이게 이제 추세를 판단하는데 참고할 수 있는 캔들이라고 여기 물음표 누르면 나오잖아요. 그럼 저는 왜 여기 RS라는 게 떴을 때도 thank you긴 하죠. 레디 숏이라는 얘기인데 이걸 꼭 시그널로 인정하진 않아요. 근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쭉 나오면서 이 몸통에, 아카데미 때 배우시겠지만 몸통에 그 다음 시간에 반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그랬을 때 저는 여기서 쭉 빠졌다고 이거를 여기서 손절을 해버리는 게 아니고, 아, 얘가 그래도 요 몸통에 반까지는 오겠으니까 여기서 나는 손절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추세가 십자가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십자가가 뜬다 하면은 추세가 바뀌어버리니까 그때만의 손절해도 좋아요. 계속 아, 올라가겠지 올라가겠지 하는데 잘 안 올라가요, 코인이. 그리고
근데 하이캔 눌렀는데 얘가 상승으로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여전히 이게 내려가요. 그거
어떤 코인이었어요?
뭔지 모르겠어요.
아마 그게 이거는 지금 비트코인의 기준에 된 건데 그 코인은 아마 ZEC나 예를 들어 대시 이런 코인이었다면 비트코인이 여기서 요만큼만 내려와도 그 코인 더 내려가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런 차이지 않았을까? 항상 비트코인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항상 어떤 트레이딩을 하셔도 비트 차트를 꼭 키시고 하시면 훨씬 좋아요. 그러면 내가 익절하기도 쉽고 손절하기도 쉽고. 왜냐면 진짜 아직까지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비트가 대장이에요. 아직은 59%를 갖고 있어요. 비트가 점유율이 모든 선물 시장에서. 그리고 정말 많은 유명한 트레이더들은, 김프로님도 트레이더잖아요. 오늘 1시부터 강의하실 건데 그분도 비트만 트레이딩 하세요. 많은 선물 트레이딩 가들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비트코인의 방향에 따라서 모든 것이 결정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전 제일 좋아요. 또 다른 뭐 궁금한